몸살이 나면 어떻게 하세요? 아마 대부분 무리하지 않고 병원에 가서 진료받고 약 먹고 조용히 집에서 쉬실 겁니다. 그런데 마음이 아플 땐 왜 그렇게 힘들어도 참고 또 참으려고 하시나요?
정신과 진료요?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.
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정신과 진료도 감기처럼 흔한 치료입니다. 그리고 치료 성공률은 80% 이상으로 조기에 발견하면 훨씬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. 병원에 가면 뭘 하냐고요? 상담을 통해 현재 상태를 확인합니다. 필요하다면 간단한 검사를 추가로 진행합니다. 그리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약물 치료를 권합니다. 우울감, 무기력, 이건 내가 약해서 생긴 문제가 아닙니다. 몸의 일부가 아픈 것 뿐이에요. 몸살 났을 때 병원 가듯 마음 아플 때도 쉬고 치료받는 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왜 나만 참고 나만 이겨내야 하나요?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마음이 아플 때 병원에 가는 건 나를 탓하는 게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. 몸살도 마음살도 조금 쉬고 조금 도움받으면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. 내일 건강은 오늘도 당신의 내일을 조용히 응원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